르땅 왜 이리 늦었어?
어제랑 오늘 이제 가족 행사가 있었어가지고 오늘도 오전에 일어나가지고 운전했단 말이야. 오랜만에. 운전했다 너무 피곤한 거야. <laughs> 오랜만에 운전 연습한다고 1시간 동안 고속도로 탔거든요. 그래서 한 번 하면 힘들어. 살아와서 다행이야.
냐,
그 정도로 못하진 않은데? <laughs> 오랜만에 운전하니까 힘들어요.
르르땅 오랜만이.
그래서 낮잠 한 2시간 자고 왔어. 비보고 그런 게
냐,
홀르르.
좀 어려워서. 그래서 좀 우회전은 약간 눈치를 보고 해야 되잖아. <laughs> 허허허허. 약간 건너편 차선도 봐야 되고, 막 내 뒤 차선도 막 봐야 되고, 그러다 꾸물떡꾸물떡 거리는 순간 빵! 빨리 안 간다! 하면서 빵! 그러니까 나는 운전 많이 못할 것 같아. <laughs> 분명 면허 따고 한 초반 1, 2개월은 재밌었거든요?
내일 군대훈련소 입소하는데 응원 한 번만 해주세요.
1, 2개월은 재밌었어, 운전이. 근데 이제 그 이후로 약간 귀찮아졌어. 예를 들어 처음 면허 따고 막 완전 초반에는 아, 엄마 내가 운전할래.
냐,
약간 멀리 좀 간다 싶으면은 내가 운전할래, 내가 운전할래 이러고 막 조금 가더라도 막 엄마 차, 아빠 차 끌고 나갔단 말이야. 근데 이제 아, 귀찮아요. <laughs> 운전 엄마가 아니 오랜만에 운전해 볼래 이러면 아, 아니. <laughs> 아니 귀찮아. 그리고 저는 또 좀 초보 운전이니까 아직까지 의자가 완전 바짝 당겨서 한단 말이야. 무릎 완전 거의 달랑말랑 하게 바짝 당겨서 하거든? 그러니까 그저 몸이 긴장하는 것도 있겠다. 그렇게 앉으면 시야가 좁아진다고? 근데 그런 좌회전이나 우회전할 때는 약간 사이드 갭 봐야 되잖아.
냐,
고개가 앞으로 가니까. 오늘 근데 그건 있었어요. 이제 그 고속도로 하이패스 지나가는 거 있잖아. 하이패스 지나가서 나는 그냥 정면 라인으로 쭉 가다가 내가 우회전 깜빡이를 먼저 넣어서 가고 있는데 이제 그냥 내가 1차선에서 2차선으로 가는 거지? 3차선에 있는 차가 내가 2차선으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2차선으로 또 깜빡이 넣는 거야. 동시에 약간 2차선으로 약간 만날 뻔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차는 내가 좀 빨리 들어갈 줄 알았겠지만 난 약간 초보 운전이라서 좀 천천히 들어간단 말이야.
르르땅 보고 싶었어 우엉.
훅훅 들어가는 게 아니라 쓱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laughs> 쓱 이렇게 집어넣는데 내가 들어갈까 하다가 다시 그냥 나왔어. 아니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하고.
르르땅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다시 1차선으로 다시 나왔는데 다행히 앞뒤랑 옆에 차가 없어가지고 초보운전 붙이긴 했죠. 분명 나 초반에는 약간 운전 좀 한참 자신감 붙었을 때는 초보운전 붙이는 거 싫었거든요.
고장
아, 쪽팔리게 무슨 초보운전이야.
냐
10개월 물결표 콜르.
막 초보운전 붙이면 사람들이 무시한다고 하면서 약간 초반에 좀 그랬는데 이제 그냥 붙이는 게 마음이 편해요. <laughs> 근데 뭔가 운전을 계속 연습을 해야 되는데 나는 SUV 한번 타봤거든요. 근데 SUV는 항상 이 부모님 차는 승용차를 쌌단 말이야. 근데 이제 SUV는 갑자기 막 높이가 너무 높아지니까 그게 무서워서 못하겠어.
고장 냐
주존사.
내가 높아져서 오히려 막 높은 게 시야가 편하다고는 하던데 나는 더 불편해요. 밑에가 안 보여 이렇게. 그 도로 바닥이 안, 땅바닥이 안 보이니까 약간 무서워.
그게 좋은 거야.
땅바닥이 안 보여가지고. 바닥 안 봐도 되잖아. 근데 약간 초보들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고장 냐
내가 이 흰 선 딱 중간을 제대로 가고 있는지 체크를 해야 된단 말이야. <laughs> 선이 보여야 한다고. <laughs> 선 체크 꾸준히 이렇게 사이드미러 이렇게
늙으면 세단에서 내리면서 일어서기도 힘들어.
중앙을 계속 이렇게 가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아직까지도 운전할 때 옆에 큰
고장 냐
기억은
차가 갑자기 붙으면은 살짝 긴장, 꿀꺽 약간 이렇게 좀 운전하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엄청 가깝게 느껴지잖아.
누나 차에 있어?
<laughs> 부산이 운전하기 어렵지 않나요?
고장 냐
그냥 부산은 그런 게 많은 것 같아. 약간 그 밑에 도로 선이 제대로 안 돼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근데 교차로에서 막 어지러워 죽지. 와, 씨.
르르땅 오늘 쿠키모나.
잠깐만. 아, 맞다. 이거 보니까 제가 오늘 운전을 했거든요? 식당까지? 내가 가족들 태우고 식당까지 운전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했어요. 그래서 잘하고 주차 타워에 이제 들어가서 이제 주차 타워까지 무사히 도착을 했어. 그래서 운전 좀, 이제 나 좀 이제 좀 스무스하네, 부드럽네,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있었는데 이제 주차 타워에 넣고 이제 넣으려고 나오니까 주차 타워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이제 차를 이제 여기 이렇게 턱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넣는 거잖아, 차를. 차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laughs> 아, 이거 내리자마자 아, 닌 안 보나? 하면서 엄마랑 언니랑 아니 니 뭐 뭔데 이거? 이러면서.
아니 이게 분명 덜컹한 느낌도 안 났어. 이게 그냥 내가 그냥 올라갈 때부터 이거 여기를 밟고 갔나 봐. 그냥 일자로 분명 갔는데 올라갔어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됐어. 이렇게 돼가지고 가족들 다 빵 터져서 아니 너 넣을 때 아무도 안 봤나? <laughs> 아니 다 조카들 보고 있었다고 아무도 못 봤대. 그래가지고 이렇게 엄마가 이게 가가지고 그냥 <laughs> 차 다시 뺐다가 다시 넣고. 히히 버스. 차 기울어진 거 안 느껴지던데요? <laughs> 안 느껴졌어. 몰라? 이거 어떻게 했지? 아니, 가족들도 다 물어보더라 나한테. 아니 뭐 기울어지거나 뭐 덜컹하는 거 안 느껴지던데. 아무것도 안 느껴지던데.
루르땅.
<laughs> 하면서 이렇게 주차를 조금 귀엽게 해버렸다. 주차 좀 귀엽게 했다. 일단 운전 연습 잘하고 왔어. 어제 운전 연습하면서 되게 먹었어요. 아니 운전만 하면은 나는 목이랑 어깨가 안 그래도 안 좋긴 한데 내가 바짝 긴장을 해서 그런지 자꾸 목이랑 어깨가 너무 뻐근해요. 훈수 많이 봤어. 약간 엄마랑 좀 서먹해질 뻔. <laughs> 아니 그냥 이제 막 이제 회전할 때 내 운전석 입장에서는 안 부딪힐 거라는 걸 약간 알잖아요. 근데 이제 좀 조수석에 앉으면 좀 더 약간 불안해지는 그런 게 좀 있나 봐. 그래, 닿는다, 닿는다! 하면서 왜 그렇게 막 크게 보내면서 좋아 그래. 막 뭐라 하지 말라 그랬죠. <laughs> 오히려 호들갑 떠니까 내가 더 못하겠다. 그렇게 큰 소리 내지 말라. 약간 이렇게 막. 그리고 뭔가 내가 알아서 다 계속 <laughs> 깜빡이 넣고 들어가는데 좀 뭐라 한다든지. 막 이제 끼어들기 할 때 초보들은 좀 무섭잖아요. 그래서 좀 다 가고 좀 없을 때 가고 싶은데 좀 너무 옆에서 막 뭐라 하니까 더 불안해져서 빨리 뭔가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게 있잖아. 막 빨리 괜히 무리해서 끼어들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진짜 부산에서 요즘 운전 연습 좀 몇 번 했거든요. 근데 깜빡이 안 켜는 차가 진짜 많은 것 같아. 그리고 광안대교 쪽에서 약간 그 운전해보신 분 알 텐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차가 되게, 되게 많단 말이에요. 차선이 엄청 여러 개거든요. 그래서 막 2차선 갔다가 3차선 갔다가 2차선 갔다가 3차선 갔다가 슝슝슝 이렇게 막 최대한 빠른 길로 이렇게 가는 차가 되게 많단 말이야. 그래서 너무 무섭더라고요. <laughs>